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최지만 선수가 오랜만에 홈런포를 가동했습니다. 트로피카나 필드에서 열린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홈경기에 일 루수 육 번 타자로 선발 출전한 최지만 선수는 사 타수 일 홈런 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하며 시즌 구 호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상대 선발 지올리토 선수의 구십삼 마일짜리 초구 직구를 받아친 최지만 선수는 백이십오 미터짜리 홈런포를 터뜨리며 점수를 동점으로 돌려놨습니다. 템파베이는 끈질긴 승부를 이어갔지만 결국 칠 대 오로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이십 일 만에 홈런포를 쏘아올린 최지만 선수는 빅리그 통산 오십구 호 홈런이자 시즌 구 호 홈런으로 시즌 두 자릿수 홈런에 홈런 하나만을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최지만 선수는 이천십팔 년 십 홈런, 이천십구 년 십구 홈런으로 두 자릿수 홈런을 두 차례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오늘 활약으로 시즌 타율은 이 할 사 푼 육 리, 삼십팔 타점에 오피에스는 영 점 칠팔구를 마크하게 되었습니다. 최지만 선수의 홈런을 지켜본 상대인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팬들과 템파베이 홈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하키 스윙은 뭐야? 이런 망할. 올해 지올리토 피홈런이 많군. 이런 젠장. 우리는 솔로 홈런을 너무 많이 허용해. 그나마 솔로 홈런인 게 다행이지. 망할. 지올리토는 솔로 홈런을 왜 이렇게 많이 맞는 거야? 빌어먹을 최지만. 그나마 이제 동점이라 다행이야. 완전 똥볼이었어. 홈런 맞을 줄 알았어. 지올리토는 항상 홈런을 맞아. 최지만 완전 제대로 받아쳤네. 최지만 멋져. 적어도 우린 와카를 상대로 많은 안타를 치고 있어. 우린 많은 점수를 뽑아낼 거야. 우린 언제나 솔로 홈런을 맞아. 최지만은 땅딸보야. 그는 통통해. 땅딸보 지만. 세상에, 오늘 직관 가서 와카를 실제로 볼 수 있어. 지올리토는 멋지고 호감이며 좋은 투수야. 지난 두 시즌간 지올리토의 수비 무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오 이하였어. 이게 우리 팀에서 와카의 마지막 선발이 될 거라는 느낌이 들어. 지올리토는 뭔가 성인 영화 제목 같아. 좋았어, 최지만. 최지만이 최고야. 잘했어, 최지만. 최지만의 폭탄. 최지만, 걱정마 얘들아. 내가 해결할게. 최지만이 디아즈의 실수를 만회했어. 최지만을 세계로. 아주 좋았어. 초이 보이. 우리 오늘 모두 최지만을 연호하자. 지만이 좋았어. 최지만은 너무 멋져. 최지만을 세계로. 최지만은 다른 사람들처럼 땅볼치기 싫대. 엄청난 홈런이었어. 오늘 경기에 대한 희망이 생겼어. 이제 다시 동점이야. 다시 영 대 영이야 얘들아. 일 대 일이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팀들 간의 대결이라 힘들지만 물론 최지만 때문에 템파베이를 응원해. 안녕 지만. 템파베이 레전드 최지만. 최지만의 동점 홈런. 트로피카나 구장 이름을 최지만 소굴로 바꿔야 돼. 난 최지만이 좋아. 최지만을 세계로. 킹지만. 최지만은 즐거워.
오랜만에 최지만 선수에 대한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최지만 선수가 좋은 활약으로 많은 소식을 들려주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